친절한 전기 실무입니다. 여러분들 이 전자접촉기는 어떤 용도일까요? 사실 이 우리 전기 판넬에 이런 식으로 시설하는 곳은 잘 없어요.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이 피스 자국들 보이시죠? 그리고 전선을 묶어주는, 그러니까 케이블 타이를 묶어주는 마운트도 있고요. 이곳에 뭔가 있었는데 없애고 이곳에 부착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임시적으로 가설을 한 거죠. 이 전자접촉기의 용도는 사실은 가로등입니다. 가로등에 전기를 공급을 해주는 부분인데요. 이 가로등을 증설을 하면서 이 아파트에 새로이 전자접촉기를 설치를 했다고 하네요. 좀 새 거죠? 자, 그러면 지금 이 선은 어디서 왔을까요? 그렇죠. 타이머에서 왔죠. 타이머에서 220을 공급을 해주는 타입입니다. 제가 여러 번 이 해바라기 타이머의 그 접점 공급 방식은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. 해바라기 타이머에서 이렇게 220이 다이렉트로 오는 경우가 있고요. 또는 a접점이나 b접점으로 공급을 하는 게 있으니까 여러분 그 점 분명히 구분을 하셔야 되고요. 지금 이 가로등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코일 접점이죠. 그래서 220V가 다이렉트 들어왔기 때문에 이 전선은 지금 해바라기 타이머에 전원을 공급하는 그런 타입의 해바라기 타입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위쪽이 전원 부분 1차고요. 라인이고요. 밑에 부분이 로드, 이쪽으로 내려가게 되면 가로등에 연결되겠죠. 그러면 지금 이 두 개의 접점으로도 220이 공급이 되기 때문에 가로등에 전기를 바로 넣을 수 있는데, 굳이 MC, 이 마그네틱 컨택, 이 전자 접촉기를 사용한 이유는 뭘까요? 네, 해바라기 타이머에서 이 접점, 그러니까 해바라기 타이머에서 이 접점을 통해서 전원을 공급을 하는 것은 보통 우리가 그 접점의 허용 전류가 15A 밑에예요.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 70W짜리 가로등을 한 20개를 설치했다고 생각해 보세요. 이 접점 가지고 안 되죠. 그래서 이 후단부에 달려있는 이 가로등의 부하가 크기 때문에 이 접점에서 견딜 수 있는 허용 전류가 달라요. 그래서 그 시그널을 가지고 220을 전자접촉기를 가동을 시키고, 이 가로등의 전원은 이 큰 용량을 견딜 수 있는 전자접촉기를 사용을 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